빠집니다. 바로 pounding. 팔 컨트롤하고 다시 pounding. 어우, 턱 쪽에 그와 스톰본 남자 선수를 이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격투기 채널을 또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또 유에프씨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차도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이거 라이브로.
자, 미국 남자 스트리트 파이터를 박살낸 한국인 여성입니다. 오늘은 스톰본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고요하고 치명적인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오른쪽에 한국인 스톰본 선수, 그리고 왼쪽에 백인 고요하고 치명적인 선수. 자, 킥거리에서 지금 굉장히 예, 거리 싸움이 치열하죠. 사우스포 한번 밟아봤던 고요하고 치명적인 주먹 섞어줍니다. 오, 왼손 들어갔어요. 야, 근데 왼손 치고 사각파는 움직임이 어, 스톰본 선수 심상치 않습니다. 자, 들어갈랑 말랑 들어갈랑 말랑 굉장히 가까워요. 잽! 어, 지금 벌써 코에 출혈이 일어났죠? 아, 바로 경기 포기합니다. 자, 벽을 느낀 거죠? 어, 스톰본 선수 자랑스럽네요. 어, 뭔가 아쉬워하는데요. 너무 싱겁게 끝이 나서. 어, 근데 지금 스톰본 선수 바닥에 뭘 적고 있습니다. 자, 스트리트 비프 매트 위에 한글이 적히는 걸 보니까 굉장히 또 신선하네요. 아, 노바, 노바에서 운동했군요. 김재영 선수의 체육관이죠. 노바 엠엠에이. 역시 스텝이 심상치 않다 싶었습니다. 자, 지난 경기 때 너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서 상대를 찾기 힘들었다는 스톰본 선수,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오늘 상대는 남자이고 심지어 체급이 거의 십 킬로그램이나 차이가 납니다.
Street Beefs. For a lot of years, people have asked, would I allow a male versus female, so on and so forth.
자, 그리고 스트리트 비프의 스카페이스 대표가 하는 말이 지금 스트리트 비프를 십칠 년 동안 운영하면서 어, 혼성 대결은 계속 반대해왔다고 하거든요.
For, for seventeen years, I've said no. Today, we got a young lady that traveled all the way from Korea. She's a little bit different, okay?
근데 한국에서 온 스톰본 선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어, 예외를 두고 어, 양 선수가 또 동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스페셜 매치를 한번 어, 진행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So I'm gonna let her fight this young man, and we're gonna see how it goes. Her coach requested it.
자, 말씀드린 대로 어, 스트리트 비프 최초의 혼성 대결이고요. 어, 싸울 상대가 없어서 남자랑 싸우는 대한민국의 스톰본 선수입니다.
Timer! Fighter ready? Fighter ready? Let's go!
자, 경기 시작합니다. 역사적인 경기죠. 이 경기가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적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거든요. 자, takedown. 어, 근데 살짝 엉성하긴 해요, 제이크 선수.
자, 페인트 굉장히 많이 뿌리고 있죠. 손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바디. 오, 제이크 카운터. 실전 어, 경력은 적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제이크. 자, 지금도 머리 움직임이 뭔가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Knee kick. 오, 들어올리나요? 자, 말씀드린 대로 어, 힘 차이랑 체급 차이가 분명히 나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등을 잡으려는 스톰본, 아, 넘어갑니다. 자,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져요. 자, 브릿지 치면서 탈출하려는 스톰본. 자, 패스하려고 하고 있는 제이크. 하지만 케이지를, 아, 펜스라고 해야겠군요. 발로 밟으면서 뒤집으려고 하고 있는데, 자, 과연 돌 수 있을지. 아, 하지만 등까지 지금 내줄 수가 있고요. 조심해야죠. 자, 목을 노리려고 하고 있는 제이크. 하지만 팔이 껴있기 때문에 어, choke를 완성시키는 게 쉽지 않은 포지션이긴 해요, 지금. 자, 치열한 다리 싸움. 자, 근데 지금 스톰본 선수가 저 팔을 컨트롤하면서 약간 몸을 돌리고 있어요. 제이크 선수 몸이 오른쪽으로 틀어지면, 와, <laughs> 야, 이걸 해냅니다. 포지션 역전. Half guard 상태에서 pounding 치는 스톰본. 야, 이거 어마어마한데요. 뭐 주짓수나 엠엠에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그라운드에서 구 킬로그램 차이는 와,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일 라운드 끝이 납니다. 아, 분위기 후끈후끈합니다. 스톰본 선수 너무 잘하네요. 자, 우리 김재영 선수도 현장에 와 있고요.
You ready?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라운드로 가겠습니다.
You ready? Let's go!
자, 터치 글러브. 어우, 쓱박. 머리 움직임도 좋습니다, 스톰본. 오른손. 자, 바디로 돌려주는 제이크. 어, 너무 와일드하게 휘두르는 거 아닌가요? 자, 왼손 들어갔죠? Backspin blow 빗나갑니다. 자, 압박하는 스톰본 넘어갑니다. 자, 목이 잡혀있고요. 하지만 지금 어, half guard 상황이고 몸을 위해서 예, 저렇게 무게를 실어주기 때문에 어, guillotine을 완성시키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자, 또 상위 포지션 점유하는 스톰본. 오, 바로 사이드 컨트롤. 자, 제이크 선수가 grappling에 대한 이해도가 좀 많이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지금까지 움직임을 보면. 바디.
자, body pounding 쳐주는 스톰본. 자, 안면 pounding 섞어줬고요. 자, 계속 들어갑니다. 어, 제이크 선수 지금 데미지 좀 있는 것 같죠? 자, 등 잡고, 자, 훅 들어갔습니다. 자, 제이크 선수 약간 웃고 있는 것 같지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본인도 이 현실이 믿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팔 분리됐고, 오, pounding! 오, 왼손까지! 자, 웃음기가 싹 사라집니다, 제이크. 자, 목이 노출되자마자 choke 들어가고요. 아, 근데 각이 지금 완성되진 않았죠? 아, 빠집니다. 바로 pounding! 팔 컨트롤하고 다시 pounding! 오, 턱 쪽에 그와 스톰본 남자 선수를 이깁니다. 야, 현장 분위기 보세요. 스트리트 비프 십칠 년 역사상 최초의 혼성 매치. 대한민국의 여성 파이터 스톰본 선수가 승리 가져갑니다. 와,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Hey, Gideon, you want to interview her right here for our camera?
자, 그리고 약 삼 주 만에 돌아온 스톰본 선수 따끈따끈한 경기입니다.
Obey my commands at all times.
이번에는 어, 여성 선수랑 붙게 됐지만 어, 이번에도 스톰본 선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상대가 칠 킬로그램이나 더 무겁습니다.
Protect yourselves at all times. It's a street beast. Y'all want to come to the middle, touch gloves? Don't have to. Touch gloves. Step back, good sportsmanship.
자, 상대가 구해지지 않아 약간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좀 불리한 조건에서 싸우고 있는 스톰본 선수고요.
Round one, let's work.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모습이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복싱 매치입니다. 어, 왼손 살짝 툭, 툭 쳐주는 별 선수 한번 들어가 보죠. 바디로 돌려주는 스톰본. 머리 움직임이 좋아요, 스톰본. 자, 치고 빠지죠. 바디 섞어주고 안면까지 콤비네이션. 야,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운영이. 엠엠에이도 그러고 어, 지금 보시는 복싱도 그러고.
Fight.
계속해서 김재영 선수가 연상되는 저 다이아몬드 스텝을 밟으면서 어, 사각을 찾고 있는, 어, 굉장히 테크니컬합니다. weaving하면서 왼손. 자, 오른손.
My time, break clean, no punch. Fight.
자, 예전에는 어, 복싱에서는 오 킬로그램만 차이 나도 스테, 뭐, 스파링을 안 했을 정도로 이 체급 차이, 특히 어, 엠엠에이는 여러 가지 기술이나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체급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틈이 있지만, 아까 제이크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셨듯이, 근데 이렇게 어, 무기들이 제한될수록 체급의 효과가 점점 커지거든요. 어, 지금 오른손 좋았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복싱에서 체급 차이를 극복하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명중률이나 어, 이 콤비네이션에서 계속 앞서고 있는 스톤본 선수. 야, 지금도 왼손 잘 찔러 넣었고요. 자, 별 선수가 압박해봅니다. 그쵸, 압박의 주체를 이렇게 뒤바꿔야지 좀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 같은 별. 하지만 좀 지친 것 같죠 벌써. 바디. 오, 스텝 밟으면서 왼손. 또다시 바디를 하면 섞어주고요. 오, 좀 살짝 데미지 있어 보이죠 별. 그렇게 일 라운드 끝납니다.
Oh yeah, Storm.
너무 잘했고 케이오 시키려고 해가지고 박자로 똥똥 하면서 바디 많이 쳐주자. 바디하고 얼굴도 너무 잘 쳤어. 펀치 데미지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너 방어 위주로 가면서 데미지만 하지 말고 포인트 따다가 기회 왔을 때 몰아쳐. 알았지? 육 번 너무 좋고 육 번하고 몰라치다가 엘리베이터로 받아. 빠지게 알았지? 그거. 그리고 지금 weaving이 너무 잘 돼. 어, 너무 좋아. 야, 십 대 영이야.
Round two.
야, 스트리트 비프에서 한국어 어, 코너 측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자, 바로 두 번째 라운드. 과연 케이오를 시킬 수 있을지 스톤본 압박해봅니다. 자, 일단 스트리트 비프 전적 이 승 영 패 올 케이오죠 지금까지. 어, 바디 다음에 안면. 자, 시선 위쪽에 쏠리게 지금 계속 신경 건드려주고 있는 스톤본. 하지만 진짜는 안면이고요. 아, 후두부 주장하고 있는데 어, 국봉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측두부 같거든요. 측면에 맞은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예, 다행히 경기 진행에는 어, 큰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바로 속행. 가드에 집중하고 있는 별. 오! 자, 그쵸? 이렇게 먼저 압박을 해야지 어, 본인이 유리한 게 지금 체중이거든요. 그것을 살리기 위해선 어, 흐름을 뺏기면 안 되고 선조의 공격을 깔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별. 자, 접근하죠. 오! 그쵸. 난타전 하면 별이 더 유리하긴 해요.
My time. Break clean. No punch. No punch. No punch. No punch.
자, 브레이크 선언. 자, 계속 miss blow 유발하고 있는 스톤본. 스텝 밟아주면서 머리 움직여주면서 오른손 피해주고, 야, 바디 다음에 안면 콤비네이션 좋았습니다. 자, 막 엄청 무게가 실린 펀치는 아니지만 신경 쓰일만 하죠, 별. 체력도 많이 지쳤거든요.
약하게 피하는 공격, 피하기 위한 공격. 그렇지. 자, 앞손 패딩.
자, 앞손 싸움하고 뒷손 치고 빠져줍니다. 원투.
사시미 만들어보자. 뒷손 반박자 사시미.
어, 바디 다음에 안면 또 좋았고요. 또다시 바디. 오! 스트레이트 들어갑니다.
My time. My time.
자, 그렇게 두 번째 라운드도 끝!
아, 쉬운 body 주고 왼손 훅이지. 계속 body 공격하다가 왼손으로 어퍼를 한번 줘.
자, 지금 뭔가 헷갈린다고 한 것 같은데 어, 어떤 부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Y'all want to come to the middle, touch gloves. Y'all come to the middle, touch gloves. Good sportsmanship.
자, 마지막 라운드.
Last round, round three.
과연 이 경기 승리는 누가 가져갈지.
Let's work.
자, 다시 같은 전략이죠. 상대방 신경 건드려주면서 어, 쓱박! 잽! 오, 크게 들어옵니다. 오, 저 지금 휘청거리는 별 데미지 있어 보이죠? 바디 다음에 안면. 자, 경기 끝내려고 왼손까지 스텝 밟으면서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별 선수 많이 지쳤어요. 오, 안면 연속으로 들어가고, 자, 가드하고 있지만 같이 맞받아칩니다, 별. 자, 클린치로 위기 모면합니다.
Fight.
자, 뻗으면 닿는 거리 에서 좀 멀어졌습니다. 다시 접근하는 스톤본. 자, 페인트 뿌려주면서 압박하죠. 스텝도 같이 밟아주고 있고요. 어, 눈이 굉장히 좋아요, 스톤본. 아, 박자 쪼갰습니다. 자, 오른손 들어갔고요. 아, 별 선수 지금 투지가 많이 꺾였어요. 가드만 하고 있는데, 아, 다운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일단 별 선수 어, 표정이 더 하고 싶어하는 듯한 표정은 아닌 것 같죠? 아, 네, 경기 끝났습니다. 별 선수 충분하다. 더 이상의 싸움은 무의미하다. 굉장히 자랑스럽네요, 스톤본.
To the middle, to the middle.
이렇게 스트리트 비프에 처음 등장한 지 한 달 만에 삼 승 영 패 올 케이오를 기록합니다.
Winner, stoppage.
자, 한국인 선수들이 스트리트 비프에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ta show that you want to continue to fight.
Remember me. See you again.
Or as a referee, we'll be.
나를 기억해달라, 또 보자. 야, 스톤본 선수 굿즈까지 나왔습니다. 역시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킨 선수는 다르네요.
Any coward can pull a trigger, but it take a real man to look another man in the eyes, punch him right in the face.
자, 앞으로도 스톤본 선수의 멋진 활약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Five-star wolf pack.
감사합니다.
Step in the cage and I'm giving out work. Satan's backyard, you ain't trying to get hurt. I'ma bring the pain, you gon' get it the worst.